안녕하세요. 오늘은 투닝 제작 툴에서 만든 작업물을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하거나 이미지로 다운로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4페이지로 구성된 결과물을 완성했어요. 이렇게 완성된 작업물을 다른 사람에게 공유할 수 있는 링크로 복사해 보겠습니다. 맨 상단에 오른쪽 공유 아이콘을 누르면 공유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먼저 보기 설정은 링크를 받은 사람이 이 작업물을 보는 방식을 선택하는 거예요. 상하 스크롤로 설정을 해두면 링크에서 이 작업물을 위아래로 스크롤하면서 볼 수 있고, 가로 스크롤로 설정해두면 링크에서 인스타그램에서 보는 것처럼 한 장 한 장 넘기는 컷 형식으로 볼 수 있게 공유가 됩니다. 두 번째로 공유 설정은 링크에서 이 결과물을 볼 수만 있게 할 건지 아니면 이 작업 파일을 복제해서 편집할 수 있게 할 건지 설정하는 옵션이에요. 저는 먼저 보기 설정은 상하 스크롤로 하고 공유 설정은 보기 전용으로 해서 링크를 복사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 링크를 받은 사람이 해당 링크로 접속하면 이렇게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모바일에서도 동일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휴대폰 메신저로도 링크를 공유하셔도 됩니다. 이번엔 위쪽에 복제해서 편집하기 버튼을 눌러볼게요. 아까 전에 공유 설정을 보기 전용으로 해놓았기 때문에 지금은 이 기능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작업물의 공유 설정을 바꿔볼게요. 가로 스크롤 옵션을 선택하고 복제가 가능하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설정을 바꿨다고 해서 링크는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링크 내에서 설정된 옵션만 바뀌는 겁니다. 다시 브라우저로 가서 해당 링크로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세로 스크롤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하나 넘기면서 볼 수 있는 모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복제해서 편집하기 버튼을 누르면 제가 편집했던 동일한 제작 파일이 복사가 되어서 링크를 받은 사람도 이 제작 파일을 편집할 수 있게 됩니다. 한 사람이 작업을 하다가 다른 사람에게 이 링크로 작업물을 넘겨줘서 협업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복제된 파일에서 수정되는 사항은 제가 가지고 있던 기존 파일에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원래 작업 파일과 복제된 파일은 별개의 것이라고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복제해서 편집하기 기능은 유료 기능이기 때문에 링크를 받은 사람도 투닝에 가입되어 있어야 하고 프로 버전을 사용하고 있어야만 이용 가능하다는 점 알아주세요. 이번에는 제가 만든 이 작업물을 이미지로 다운로드 해볼게요. 다시 맨 상단에 가장 오른쪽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운로드 옵션에서 단일 이미지 모드는 제가 만든 4개의 컷을 각각 다른 이미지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옆에 세로형 웹툰 옵션은 제가 만든 4개의 컷을 위아래로 붙여서 한 개의 긴 이미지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일단 이 상태로 다운로드 해볼게요. 다운로드를 하면 이렇게 압축 파일이 다운로드 됩니다. 압축을 풀면 이렇게 4개의 이미지가 각각 다운로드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투명 배경 옵션에 대해 알아볼게요. 투명 배경 옵션을 체크하면 제가 만든 화면에서 요소가 적용되지 않은 곳은 투명한 PNG 이미지 형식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새로운 페이지에 캐릭터를 하나 추가했어요. 배경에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이 페이지만 JPG 확장자로 다운로드하고 또 다른 하나는 투명 배경 옵션을 적용해서 PNG로 다운로드 해볼게요. 저장된 파일을 보면 JPG는 배경이 자동으로 하얗게 깔려서 다운로드가 되었어요. 하지만 투명 배경 옵션을 적용한 PNG 파일은 요소를 적용하지 않은 부분이 투명한 상태로 다운로드가 되었습니다. 이제 차이를 아시겠죠? 네, 오늘은 링크를 이용해서 작업을 공유하고 또 작업물을 이미지로 다운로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